네, 안녕하십니까, 윤준입니다. 영상을 찍는 날 지금 일요일이고요. 이제 오늘 좀 해드릴 얘기는 이제 4월 다섯째 주에 대한 스케줄 및 우리가 실적 발표 나오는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어떤 종목들이 실적 발표가 나오는지 알아보면서 가보도록 할 거예요. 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조금 이슈들이 있는 것들도 있어서 이런 부분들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바로 월요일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 월요일 날은 한국GM에서 일부 공장들이 가동될 예정이에요. 공장 가동 수준은 절반 정도 수준에 해당한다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왜 이제 가동들을 이제 다시 한번 더 오픈하냐면 자동차 이제 부품 공급 현상이죠. 부품 공급 부족 현상. 부족 현상 때문에 생산이 거의 전면적으로 이제 중단이 됐다가 거의 뭐 가동률 0%에 해당이 됐었죠. 그러다가 이번에 절반 수준으로 다시 한번 더 끌어올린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요. 현재 부품 공급 이 부족 현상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이제 회의가 지속이 되고 있는 상태고, 전 세계적으로 얘기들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빨리 이런 부분들이 해결이 됐으면 좋겠는데, 제가 전에도 한번 영상을 찍었던 적이 있어요. 이 부족 현상이 해결되는 데까지 대략적으로 6개월 정도 걸린다는 자동차 업계 보고서가 있었습니다. 주식 전문가들이 얘기한 건 아니고요. 실제 업계에 있으셨던 뭐 교수님들이나 뭐 박사님들이 쓰셨던 보고서를 제가 인용을 좀 해서 한번 얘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6개월에서 안정화까지 가는데 1년에서 2년 정도 걸린다고 해요. 굉장히 장기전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 부분이 빨리 좀 해소가 돼서 관련되는 종목들이 좀 많이 움직였으면 좋겠다 싶은 부분들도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모청약하는 종목이 하나 있어요. 삼영 SNC라 해서 온도, 습도, 그 다음에 먼지 센서 이런 사업들을 주력으로 하는 삼영 SNC가 26일부터 27일까지 코스닥에서 공모청약을 진행을 합니다. 공모가는 희망 공모가는 7,800원에서 10,000원이니까 참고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적 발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포스코, 포스코케미칼, GS리테일, PI첨단소재, 기업은행 이런 종목들이 이제 실적 발표가 될 예정이고요. 미국 증시에서는 미장에서는 테슬라가 실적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제가 미장이라고 하는 거는 미국 시장의 줄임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계속 이제 미장에 대한 얘기를 할 거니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4월 27일 화요일입니다. 현대차 All New 코나 N모델이 공개가 될 예정이에요. 지금 이제 N모델이라고 하면은 스포티한, 스포츠한, 그 다음에 약간의 그 기존에 있던 차량보다는 약간 프리미엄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뭐 현대 프리미엄 모델로 하면 뭐 제네시스급이나 아니면은 이외에 뭐 그랜저 약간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기존에 있던 차 모델들을 약간의 주행 질감이나 아니면 주행적인 좀 재미를 좀 더 느낄 수 있는 약간 스포츠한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벨로스터, 벨로스터 N, 현 아반떼, 아반떼 N, 그리고 코나, 그리고 코나 N 이렇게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타보셨던 분들에 대한 얘기를 좀 들어보면은, 시승했던 얘기를 좀 들어보면은 긍정적인 부분들이 좀 있다라고 해요. 아무래도 코나 소형 SUV인데 소형 SUV에서 못 느꼈던 느낌들을 좀 많이 받는다라고 합니다. 오히려 막 진짜 그냥 일반적인 중형 SUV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들도 받았다라고 하는데, 제가 시승해보진 않아서 그냥 들었던 얘기만 전달을 해드려봤습니다. 실제로 나오고 어떤 느낌으로 또 홍보가 되고 어떤 것들을 좀 강조를 많이 하는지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코나 N이 공개가 될 예정이니까 참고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요일에 실적 발표 예정 종목은 삼성 SDI, 삼성카드, 현대제철, S-오일, JB금융지주가 실적 발표될 예정입니다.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 미장에서는 레이시온 테크놀로지스, 그 다음에 비자, 스타벅스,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텍사스 인스트루먼트가 실적 발표될 예정입니다. 뭐 이것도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미장은 왜 얘기하냐 싶은데, 최근에 미국 증시에 또 발담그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어서 한번 알려드려봤습니다. 그 다음 수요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수요일날은 FOMC 회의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현지 시간으로 얘기를 하니까 수요일 저녁 10시 넘어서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쿠콘이 신규 상장될 예정입니다. API 정보 제공 업체인데 코스닥 시장에서 상장을 <clears throat> 할 예정이고요. 확정 공모가는 45,000원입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뭐 45,000원은 나름 또 주가가 있는 편이죠. 대부분 뭐 1,000원짜리, 10,000원짜리 종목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래서 코스닥에서 상장할 예정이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은 종목이죠. SKI 테크놀로지라 해서 SK그룹 계열의 배터리 소재 전문 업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SKI 테크놀로지가 28일, 29일 이틀 동안 코스피에서 공모 청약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희망 공모가는 78,000원에서 105,000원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마 이제 2차전지 배터리 부분 최근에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진 상태예요. 왜냐하면 관련되는 기업들이 이제 그 뭐 L&F나 뭐 코스모 신소재 등등 최근에 등락폭들을 좀 보여주고 관심들을 좀 많이 끌어왔던 종목들이 있죠. 아무래도 그런 것 때문에 관심도가 높아져 있는데 SK그룹의 코스피 종목이라고 하니까 조금 더 펌핑을 좀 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지만 관심이 워낙 많았던 우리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눌러주는 기간들이 너무 길었어서 다소 좀 불안했던, 또는 오히려 조금 매수하는데 초반에는 조금 힘들었었던 그런 부분들도 좀 있어서 일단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공모 청약은 진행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하노버 산업박람회 2021이 심포지엄으로 이제 개최될 예정입니다. 4차 산업혁명 선언 10년 스마트 제조 미래를 주제로 열리는 심포지엄으로 최신 제조 산업 기술의 핵심 내용과 그 다음에 국내 기업이 사용할 수 있는, 적용할 수 있는 그 시사점을 좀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이런 심포지엄이나 뭐 박람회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지만 실제로 주가 반영되는 비율들은 많이 없어요. 펌핑들이 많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들은 있어서 그냥 참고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게임즈 오딘이 사전 예약할 예정입니다. 신작 모바일 게임. 근데 모바일 게임인데 잘 들어보시면 좀 얘기가 좀 달라질 거예요. 오딘 발할라 라이징의 사전 계약이 시작될 예정이고요. MMORPG인데 PC랑 모바일 모두 이용 가능한 게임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다라고 해요. 제 생각에는 모바일로도 게임을 즐길 수 있고, 이제 밖에 나가서죠. 밖에 나가서 뭐 이제 돌아다니면서 모바일 게임으로 즐기면서 컴퓨터에서까지 즐길 수 있는. 그래서 아무래도 컨텐츠적인 부분들이 이게 융합이 될까 싶기도 한데, 최근에 이 그 게임들이 굉장히 뭐 퀄리티가 워낙 좋아지기도 했고 휴대폰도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으니까 뭐 가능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지만 좀 다소 의문이 좀 있는 부분이긴 해요. 이게 성공적으로 잘 되면은 굉장히 긍정적이겠지만 여기서 삐끗하게 되면은 오히려 반감을 살 수 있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양날의 검이 되지 않을까. 그래도 뭐 카카오니까 한번 잘 보도록 할게요. 카카오 게임즈에 대한 얘기였고요. 그 다음에 실적 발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국내 증시에서는 현대건설기계, 현대일렉트릭, 아모레퍼시픽, 아모레G, 삼성전기, 삼성물산, LG화학, OCI 이런 종목들이 실적 발표될 예정이고요. 미장에서는 애플, 얌브랜즈, 그 다음에 페이스북, 보잉, 퀄컴, 이베이 이렇게 해서 실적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목요일이죠. 목요일날은 그 쇼와의 날로 일본 증시가 휴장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냥 참고 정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컴투스에서 서머너즈워 백년 전쟁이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서머너즈 IP 기반으로 웹 모바일, 아, 웹이 아니라 모바일 실시간 전략대전 게임 서머너즈 백년 전쟁 게임을 출시할 예정이다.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래서 그냥 참고 정도. 컴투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서머너즈 워 워낙 대박났던 게임이기도 했고 실제로 뭐 OGN이나 아니면 게임 플러스 같은 데서 관련돼 있는 TV 프로그램을 진행할 정도로 조금 사람들에 대한 얘기도 좋았고 그 다음에 호응도 굉장히 좋았었던 게임이에요. 굉장히 그래서 반응들도 좋았고 실제로 그런 것들이 실적에도 반영이 되게 되면서 흐름들을 많이 줬었던 게임인데 이번에 컴투스가 어떤 판도를 또 끌어와 줄지 주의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실적 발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목요일에는 뭐 특별한 이슈가 없네요. 대신에 좀 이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뭐 네이버, LS일렉트릭, LG전자, LG이노텍, 한국조선해양, 현대미포조선, 현대중공업지주, DGB금융지주 이렇게 해서 실적 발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는요, 맥도날드, 마스터카드, 길리어드 사이언스, 머크, 그 다음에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퀴브, 아마존닷컴, 트위터가 실적 발표될 예정입니다. 참 미장 종목들은 이름이 어려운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4월 30일 금요일입니다. 조금 중요한 포인트이긴 한데 미국에서 디즈니랜드 파크가 재오픈할 예정이라고 해요. 현지 시간으로 되어 있고요. 코로나 확산 때문에 저번 연도죠. 저번 연도. 지난해에 문을 닫았었는데 디즈니랜드 파크가 다시 한 번 더 오픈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수용 인원은 전체 인원의 15%로 제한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도 그냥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TV, SKC가 실적 발표될 예정이니까 그 정도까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조금 말씀을 좀 드려봤는데 지금 이제 실적 발표 시기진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많은 종목들이 힘을 못 쓰는 종목들도 있었고 그 다음 테마 순환 자체도 뭔가 순환으로 돌아가는 느낌보다는 당일 당일 너무 다양한 테마들이 들쭉날쭉으로 움직여주는 시장들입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매매하기 조금 다소 어려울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도 실시간 이제 스켈핑 방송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또 다양한 핸디캡을 안고 들어가다 보니까 저도 종목들을 뭐 이제 공부할 수 있는 종목들을 알려드리는 데 있어서 굉장히 힘든 부분들도 있어요. 뭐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이번 주엔 어떤 스케줄이 어떻게 해서 반영이 되는지까지 알아놔야 다음에 비슷한 뉴스가 떴었을 때 미리 또 체크도 해놓고 대응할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다음 주 스케줄에 대한 얘기를 쭉 해드려봤는데요. 실적 발표 나오는 종목들 잘 체크해 보시고 그 다음에 다양한 이슈들, 그 다음에 다양한 얘기들을 가지고 최대한 뭐 안전하게. 근데 뭐 다음 주에는 뭐 특별하게 뭐 주가를 뭐 크게 움직일 만한 뉴스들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다음 주에 무난한, 그 다음에 외국인 자금들이 어떻게 들어오고 어떻게 나가는지, 그 다음에 공매도 시작 전 주가들이 어떻게 움직여주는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공매도 관련된 영상들은 다음 주에 제가 3편 정도에서 4편 정도까지 준비를 해볼 예정이니까 그때 올라오는 것들 잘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강의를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